할렐루야. 우리 대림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한 주간 동안 안녕하셨지요? 저도 여러분들의 기도와 또 하나님의 은혜로 한 주간 잘 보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 성도님들 힘 얻으시고 말씀을 통해서 위로를 받으시는 오늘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희망찬 첫 행군을 시작했다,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이제 노예가 아니죠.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고요. 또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잘 조직된 하나님의 군대가 되었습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뜻대로 그냥 순종만 하면 됩니다. 가라고 하시면 가면 되고요. 서라고 하면 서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그저 순종만 하면 그들에게는 꽃길만 펼쳐질 겁니다. 왜 그러냐면 하나님께서 앞서 싸우시고 그들 진영 한가운데 계시겠다 말씀하셨기 때문이죠. 그들에게는 그저 순종만 하면 앞길에 있었던 장애물 같은 것들은 아무런 문제거리가 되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사실은 결말을 알고 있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실패하고 맙니다. 왜 그들이 가나안 땅의 관문인 가데스 앞에서 행로를 돌렸어야 되는지, 그리고 왜 그들은 40년 동안 광야길을 헤매야 되는지를 오늘 본문 말씀이 그 처음 들어가는 과정 가운데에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1절에서 3절 말씀, 민수기 11장 1절에서 3절 말씀 우리 다 함께 읽어보죠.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들으시기에 백성이 악한 말로 원망하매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진노하사 여호와의 불을 그들 중에 붙여서 진영 끝을 사르게 하심에 백성이 모세에게 부르짖음으로 모세가 여호와께 기도하니 불이 꺼졌더라. 그곳 이름을 다베라라 불렀으니 이는 여호와의 불이 그들 중에 붙은 까닭이었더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데스까지 가는 과정 가운데에서 몇 곳을 들러가게 됩니다. 그런데 거기서부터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평하고 원망하면서 실패의 길을 걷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실패담의 이야기들을 몇 가지 전하고 있는데, 첫 번째 오늘 실패담의 이야기는 무엇이냐? 바로 다베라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악한 말로 원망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400년 동안 노예로 살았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신 일, 여러분 그것이 얼마나 선한 일입니까? 그런데 그 선한 일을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악하다라고 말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노예 신분에서 해방시켜 주신 것만으로도 감사해야 하는 것이고, 또 그들을 해방시켜 주신 것뿐만 아니라 자유롭게 해주시고 그들을 이제 새로운 나라를 건설하게 해주시는 길까지 길잡이가 친히 되어주셔서 하나님께서 앞서가시겠다라고 약속하셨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이 어떻게 악한 일이 될 수 있습니까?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공교롭게도 오늘 본문 말씀에 하나님을 악한 말로 저주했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쉰들러 리스트라고 하는 영화를 보셨습니까? 독일 나치 치하에서 죽는 날만 기다렸었던 유태인들에게 오스카 쉰들러라고 하는 사람이 나타나게 되어지죠. 군수공장을 운영하는 그 사람은 유태인들을 그들의 노동자로 고용을 하게 되어지죠. 그렇지만 나중에 전쟁이 이제 막바지에 치달을 때는 그도 독일 나치당의 당원이었기 때문에 전쟁이 끝나고 나면 그는 도망자 신세가 되어야 됐다라고 하는 것을 알았고요. 또 이 자기 공장에서 노동자로 일하고 있는 이 유태인들을 어떻게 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고민하면서 결국에는 그들을 헝가리로 나중에 탈출시키게 되어지죠. 영화의 대사가 생각납니다. 그 타이핑을 치는 비서가 그렇게 얘기를 하죠. 이 명단을 한번 보십시오. 이 종이를 한번 보십시오. 이것은 선의 극치입니다. 그렇게 얘기했었던 장면이 기억납니다. 유태인들의 그 탈출 이후의 삶은 오스카 쉰들러가 책임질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지만 그들을 자유롭게 해주는 것만으로도 그것은 선의 극치다라고까지 표현했다고 하는 것이죠. 오늘 하나님의 행위는 어떻습니까? 그들을 자유롭게 해주는 것뿐만 아니라 나라를 건설하게까지 하시겠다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이 일이 어찌 악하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그런데 그들은 이것을 악하다라고 말했다는 것이죠. 또 우리 1절 말씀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들으시기에 이렇게 표현했는데 원문 성경에는 베아즈네이 의히야 이렇게 말했어요. 아즈네이 하면 귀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귀에다 대고 말했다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이게 얼마나 악질적인 행동이냐라고 하는 것을 더 잘 표현해주는 표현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하나님의 귀에다 대고 악한 말로 말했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귀에다 대고 악한 말을 했다.
제가 생각할 때에는 이것은 아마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의 진영의 한가운데 무엇이 있습니까? 성막이 있죠. 하나님이 임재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상징해주는 성막이 있는 것인데, 하나님의 귀에다 대고 악한 말로 했다라고 하는 표현은 아마 그 성막을 향해서 욕을 퍼부었다. 저는 그렇게 추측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악질적으로 행동했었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 말씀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입술에 하나님의 하신 선하신 일을 선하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우리의 입술의 열매가 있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을 선하다, 선하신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기 때문에 선하기도 하지만 실제로 이 일은 참으로 선한 일이기 때문에 선하다라고 말할 수 있는 입술이 얼마나 소중한 것이냐라고 하는 거예요. 초대교회에서 사도 바울은 교회 안에서 성도들이 악하게 말하는 것, 비방하는 것, 수군수군하는 것, 이것에 대해서 굉장히 경각심을 가지고 말하고 있습니다. 입술의 고백은, 교회 안에서의 성도들의 입술의 고백이라고 하는 것은 선해야 한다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하신 일이 선하기 때문에 선하다고 말할 수 있는 교회, 그리고 그 선하신 일을 참 선하시기 때문에 잘하셨다고, 하나님 참으로 잘하셨다고 칭송하는 교회, 찬송하는 교회, 그것이 바로 교회의 입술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군대로 거듭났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다베라까지 오는데 3일길 정도를 행군했어요. 여러분, 군인이 3일길 정도를 행군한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일이죠. 군인이기 때문에, 싸우는 존재이기 때문에 3일길을 행군해서 간다? 충분히 가능한 일입니다. 그것을 가지고 어떻게 하나님 앞에 악하다 그렇게 말할 수 있나요? 하나님은요, 또 지독한 하나님이셔서 3일길을 행군을 시키고 난 다음에 지쳐있는 그들에게 지금 당장 나가서 싸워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하나님도 아니에요. 그저 그들은 3일길을 행군해 왔을 뿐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악한 말로 하나님을 원망하고 저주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 안에는 참으로 다양한 사람들이 모이게 되어집니다. 개인차가 있고 성장 배경이 다르고 서로 간의 생각이 다 다를 수 있죠. 그러다 보면 갈등도 있고 또 여러 사람이 함께 모여서 한 공간을 사용하기 때문에 불편한 일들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것을 그냥 불편할 때는 불편하다 그렇게 말하면 되는 것이에요. 저 사람하고 나하고의 의견이 맞지 않는다라고 하면 저 사람하고 나하고 생각이 다르구나 라고 말하면 돼요. 그런데 우리는 불편하게 느껴질 때, 저 사람하고 나하고 의견이 안 맞다고 생각되어질 때, 더군다나 내 의견은 채택되지 못하고 저 사람의 의견이 채택되어졌다라고 생각할 때 우리는 그 사람의 의견이 채택됐어 라고 말하지 않고 악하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불편한 것은 그냥 불편하다고 말하면 되고 그 사람과 다르면 다르다라고 말하면 되는데 우리는 내 기준에 맞지 않고 나와 생각이 다르면 그것을 악하다라고 하는 말하는 습관들이 우리에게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입술이 그러한 입술이 되어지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베라에서 오늘 행한 실수는 무엇입니까? 입술의 열매가 아름답지 못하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특히 있는 그대로 그냥 말하면 되는 것을 악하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3일길 행군에 왔으니 하나님 힘듭니다. 그렇게 말하면 되잖아요. 하나님, 3일길을 걸어왔는데 다리가 너무 아프네요. 그렇게 말하면 되잖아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하시는 하나님의 처사는 악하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우리 대림제일교회는 자기와 생각이 다르다고 또 불편하다고 그것을 있는 그대로 말하지를 못하고 악하다라고 말하지 아니하는 복된 우리의 입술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그들의 실패담은 4절에서 6절 말씀인데요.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4절에서 6절 시작. 그들 중에 섞여 사는 다른 인종들이 탐욕을 품음에 이스라엘 자손도 다시 울며 이르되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에는 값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들을 먹은 것이 생각나거늘 이제는 우리의 기력이 다하여 이 만나 외에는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도다 하니. 아멘. 애굽 사회라고 하는 것은 고도로 문명화된 사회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먹을거리도 풍족했겠죠. 그리고 다양하기도 했을 겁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먹었었던 그 음식들이 그립다라고 지금 그들 가운데 섞여 살고 있는 다른 인종들이 말했어요. 그러한 분위기에 휩쓸려서 이스라엘 백성들도 함께 타국인들과 함께 하나님께 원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애굽에서의 노예의 삶은 이런 것이 아니었을까요? 억압받는 삶, 자유가 없는 삶, 심지어 짐승보다도 못한 삶을 사는 것이 노예의 삶이 아니었겠습니까? 그저 노동력 착취의 대상일 뿐이죠. 그들이 병을 얻으면 귀찮은 존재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죽었다라고 해서 슬퍼하거나 애도하지 않습니다. 그냥 소모품 하나 사라졌을 뿐이에요. 그들에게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하고 있는 이 음식들, 여러 가지 5절에서 말하고 있는 4절, 5절, 6절에서 말하고 있는 이 음식의 목록들은 무엇입니까? 그저 애굽인의 입장에서 바라보면 그냥 먹이 주는 거예요. 그저 노동력을 착취하기 위해서 생명, 목숨 부지할 수 있을 정도만 먹이 주는 것 정도밖에 안 되는 일입니다. 그런데 그 일을 지금 오히려 그들은 그것을 선하다고 말하고 오히려 그 일이 그립다라고 말해요. 여러분, 이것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냥 내가 먹고 싶은 거 먹을 거야 라고 하는 것밖에 지금 안 되는 거예요. 나 이거 먹고 싶으니까, 내가 먹었었던 것 이거 먹고 싶으니까 나 이거 먹고 싶어 라고 말하는 것밖에 안 되는 거예요. 이건 뭐냐면 그들의 방향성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들은 지금 오직 그저 육을 추구하는 것밖에 상황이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여러분, 교회가 가야 할 방향이라고 하는 것은 육이라고 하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죠. 교회가 가야 하는 곳은, 교회의 방향성은 언제나 영적인 방향을 향해서 영적인 일을 위해서 추구하면서 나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교회의 진정한 방향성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저 육적인 것, 그저 자기의 탐욕을 이루려고만 하는 것, 그것의 방향성을 가지고 지금 나아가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제가 아는 어떤 교회가 건축을 하면서 9층짜리 건물로 빌딩을 지었습니다. 그래서 한 3층 정도는 교회가 사용하고 나머지 층들은 세입자들에게 월세를 줬어요. 처음에 목적은 좋았습니다. 거기서 나오는 여러 가지 수익금을 가지고 교회가 선교하는 데 쓰겠다라고 했었죠. 그런데 시간이 점점 지나면서 다툼이 자꾸 생기기 시작합니다. 건물 관리부장님은 누가 될 것이냐? 주차장을 관리하는 관리자는 누가 될 것이냐? 재산을 담당하는 담당자는 누가 될 것이냐? 이것을 가지고 서로 갈등하는 교회가 됐어요. 왜 그러냐면 이권 때문이죠.
처음에 시작은 좋았습니다. 선교하겠다라고 하는 시작에서 시작했어요. 그러나 마지막은 육적인 방향성으로 교회가 자꾸 가더라는 거예요. 건축을 그렇게 했기 때문이냐? 제가 보기엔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무엇이 문제이냐? 그들의 방향성을 분명히 하지 않았습니다. 교회가 나아가야 될 방향성은 육적인 방향성, 욕심을 향해서 나아가는 방향성이 아니라 영적인 것을 위해서 욕심내는 교회, 영적인 것을 쌓으려고 하는 교회, 그 방향성을 향해서 나아가야 한다고 하는 것이죠. 마태복음 6장 19절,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아멘. 그렇죠. 육의 것을 자꾸만 땅에다가만 쌓아두면 그것은 썩을 수밖에 없고, 그것은 욕심의 무덤이 될 수밖에 없고, 그것은 도둑이 구멍을 뚫고 해하려고 하는 것이 된다는 거예요. 쌓으려면 어디에 쌓아두라고 말씀하시죠? 하늘에 쌓아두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늘에 쌓아두는 것은 도둑질 당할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좀과 동록이 해야 할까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하늘에 쌓는 것은 오히려 하늘에 온전히 쌓이게 됩니다. 쌓으면 쌓을수록 계속 쌓이게 되는 것이 하늘에 쌓는 일이에요. 그러나 교회는 바로 그러한 방향을 향해서 나아가야 되는 것이지, 육적인 방향을 향해서 나아가고 육적인 것을 땅에다 쌓으려고 해서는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죠. 선교를 위해서 그 나라에 투자할 때 그것은 썩는 일이 되지 않습니다. 어떤 분들은 말해요. 선교사님들 도와주고 선교를 위해서 교회가 썼는데 남은 것이 무엇이 있냐? 남은 것이 왜 없어요? 땅에는 당연히 남은 게 없죠. 하나님 나라에 쌓여진 게 분명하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모스 6장 6절에 요셉의 환난에 대하여는 근심하지 아니하니라 라고 하는 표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요셉의 환난이 뭡니까? 7년 대기근을 만났을 때 썩어질 그 물질을 가지고 무엇을 사는 겁니까? 그들의 생명을 사는 것이에요. 그들의 영혼을 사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요셉의 환난의 핵심입니다. 교회가 하는 일은 무엇이냐? 교회가 왜 십일조 헌금 걷고, 교회가 왜 선교 헌금 걷고, 왜 교회가 다양한 헌금을 걷는 것이냐? 무엇에 쓰려고요? 썩어질 그 물질을 가지고 영혼을 사는 데 쓰려고, 생명을 살리는 데 쓰려고, 그러려고 그 물질을 거둔다라고 하는 거예요. 교회의 이 방향성을 분명히 해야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의 방향성은 육이나 물질을 추구해서는 안 됩니다. 할렐루야. 교회는 영적인 일들에 욕심을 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영적인 것들은 아무리 쌓아도 썩지 않습니다. 가령 기도라고 하는 것을 볼까요? 여러분, 기도가 쌓인다라고 하는 표현을 아십니까? 기도는 쌓이는 것입니다. 제가 미천한 저의 목회 이력을 되돌아볼 때 적재적소에 하나님께서 다양한 방법으로 저를 도와주셨던 그런 경험들을 제가 해봅니다. 그런데 그런 것이 어떻게 가능했을까? 제가 자격이 되기 때문에 그런가? 아니면 무슨 우리 조상들이 나라를 구했나? 그런 것도 아닌 것 같아요. 어떻게 내가 그러한 은혜를 경험할 수 있을까? 그것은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한 가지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저를 사랑해 주시는 많은 분들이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그 기도가 쌓여졌기 때문이다. 저는 그렇게밖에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그것이 아니고서는 어떻게 그렇게 기가 막힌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시지? 어떻게 이런 방식으로 내가 생각지도 못했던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도와주실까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보면 그것밖에는 설명할 길이 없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말씀을 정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 시내산을 떠나서 가데스에 당도하기까지 숱하게 하나님께 원망하고 불평하면서 결국에는 자멸의 길을 걸어가게 됩니다. 그런 이야기들을 가만히 듣고 있으면 시내산에서 가데스까지의 거리는 비록 가까웠지만 영적인 거리는 참 멀었구나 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우리가 당도해야 될 하나님의 나라의 거리는 어떻습니까? 제가 보기에는 거리는 가까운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오늘 밤에라도 언제든지 내 생명 걷어가시면 금방 갈 수 있는 곳이 하나님의 나라의 거리입니다. 그 거리는 가까운지 모르겠지만 과연 하나님 나라에 이르기까지 나의 영적인 거리는 어떤가? 실제로 하나님께서 나를 그렇게 불러가시면 하나님 나라에 금방 닿을 수 있을 만큼 나의 영적인 거리는 좁혀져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오늘 이 아침에 다시 생각하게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우리에게 지명을 말씀하고 있어요. 3절 말씀에 보면 그곳 이름을 다베라라 불렀으니 이는 여호와의 불이 그들 중에 붙은 까닭이었더라. 34절에 보면 그곳 이름을 기브롯 핫다와라 불렀으니 욕심을 낸 백성을 거기 장사함이었더라. 지명 이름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저는 오늘 말씀의 제목을 여기가 거기야 라고 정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지명 이름을 말하면서 지명 이름에 담겨져 있는 뜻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면서 말씀하시는 그 속내가 무엇입니까? 여기가 바로 거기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이죠. 여기가 바로 다베라야. 여기가 바로 악한 말로 하나님을 원망하다가 불살라졌던 곳이야. 여기가 바로 기브롯 핫다와야. 욕심의 무덤이야. 탐욕의 무덤이었었던 장소야. 여기가 바로 거기야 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이 지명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이스라엘 백성들아, 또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하나님의 자녀들아, 여기가 바로 거기였다. 그것을 기억하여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대림제일교회는 입술의 열매가 선한 열매가 넘쳐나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우리 대림제일교회에 분명히 나아가야 될 방향성은 영적인 일들을 추구하고 그 일들을 위해서 욕심내고 또 그러한 일들을 위해서 쌓여지는 모든 일들은 땅에 쌓아두려고 하는 방향성을 갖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쌓는 것을 방향성을 두고 있는 그런 교회, 그런 우리 대림제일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이 두 지명을 말씀하시면서 너희들에게 기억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소리치시는 그 음성을 분명히 들으시고 가슴에 꼭 기억하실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들을 불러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께서 두 곳의 지명을 불러주시며 그곳의 이름에 담겨진 뜻이 무엇인지를 알려주시며 그 의미를 기억하여라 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셨습니다. 다베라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악한 말로 하나님께 원망을 한 것을 기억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기브롯 핫다와에서는 욕심의 무덤이라고 하는 의미를 가진 지명의 이름의 의미를 기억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들에게 너희들은 이러한 실패를 겪지 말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대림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입술이 복되게 하셔서 하나님이 하신 선하신 일을 선하다고 칭송할 수 있고 다른 이웃들에게 전할 수 있는 복된 입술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불편한 것은 불편하다고, 또 저와 내가 서로 다른 것은 다른 것이라고 있는 그대로 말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우리의 입술은 그저 선한 열매들을 많이 쌓을 수 있는 복된 입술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의 교회가, 우리 대림제일교회가 나아가야 될 분명한 방향성은 영적인 일들을 향하여 욕심내고 그것을 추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교회의 진정한 방향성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육적인 일들을 많이 추구하고 욕심을 내고 그것을 땅에 쌓아두려고 하는 어리석은 우리들 되지 아니하도록 도와주옵시고, 하늘에 많이 많이 쌓아서 좀과 동록이 해하지 않는 영원히 보장되어지는 선교적인 일, 생명을 살리는 일, 영혼을 살리는 일을 위해서 아버지 하나님의 나라에 우리의 많은 선행들을 쌓을 수 있는 저희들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도 이 말씀 붙들고 믿음으로 살아낼 때에 하나님 함께해 주옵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저희들 이 선한 열매들을 많이 맺을 수 있는 저희들 되어질 수 있도록 복 내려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